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PT 아까 거기 다음 거 넘겨주시겠어요? 네, <laughs> 연애 특강인데 <laughs> 제가 처음부터 좀 파격적인 주제를 잡았죠. 다 같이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아직 안 따라오고 <laughs> 계신 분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연애는 결혼 후에 하는 것입니다. 연애 특강에 오셨는데 <laughs> 실망감을 이제 안겨드리고 시작을 해야 돼서 저도 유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입니다. 연애는 결혼 전에 하는 것이 아니고 결혼 후에 하는 것입니다. 죽상으로 따라하신 분도 한 두 분 정도는 계신 것 같아요. 신명기 24장 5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이 말씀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내를 맞은 새 신랑을 군대에 내보내서는 안 되고 어떤 의무도 그에게 지워서는 안 됩니다. 그는 한 해 동안 자유롭게 집에 있으면서 결혼한 아내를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네, 이 말씀을 율법적으로 이렇게 지키라고 제가 이 말씀을 좀 이렇게 띄운 건 아니고요. 이 말씀의 목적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좀 헤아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남자를, 결혼한 새 신랑을 군대에 보내지 말고 또 아무 직물도 그에게 맡기지 말고 1년 동안 한가하게 자유롭게 그냥 집에 있게 할까? 맨 마지막에 그 목적이 나오죠? 네, 무엇이라고요? 네, 결혼한 아내를 기쁘게 즐겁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1년 동안 한마디로 뭐 하라는 거예요? 연애하라는 거예요, 연애. 네. 근데 언제? 결혼 후에 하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1년 동안 자연스럽게 결혼하고 연애하면 뭐가 생기죠? 뭐가 생기나요? 네, 그렇죠. 아이가 생깁니다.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군요. 네, 아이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거예요. 연애는 결혼 후에 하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사람들이 다 어떻게 하죠? 네, 결혼 전에는 주구장창 연애하다가 정작 결혼하고 나서는 연애 안 합니다. 네, 정작 결혼하고 나서는 소파에 누워가지고 게임하고 OTT 서비스 즐기고 이러한 형태로 가정들이 10년, 20년 가면은 결국 그 가정들이 결국에 어떻게 될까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거꾸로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연애는 결혼 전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 후에 하는 것입니다. 이 결혼 후에 해야 하는 것을 결혼 전에 하기 때문에 연인들이 헤어질 때도 그 아픔도 마치 결혼한 그 가정에 결혼한 부부들이 헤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아픈 거예요.
세상은 결혼 후에 해야 할 것을 결혼 전에 앞당겨서 하라고 계속해서 주문합니다. 그렇게 유사 결혼 생활 하면서 결혼 생활 흉내내라고 합니다. 흉내내면 흉내낼수록 이별의 아픔은 더 커집니다. 가볍게 만나다 헤어진 커플보다 동거하다가 헤어진 커플이 훨씬 더 아픔이 큰 이유도 이것 때문입니다. 물론 뭐 연인들의 헤어짐의 아픔을 이혼의 아픔에 비유할 수는 없겠지만 제 말씀의 포인트는 연애는 결혼 후에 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마귀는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 삶에 침투를 합니다. 남들도 다 하니까 똑같이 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마귀의 계략을 잘 모르죠. 그런데 크리스찬은 이 계략을 잘 알까요? 크리스찬들도 잘 모를 때가 많아요. 크리스찬들도 보고 배운 게 없으니까, 들은 게 없으니까 잘 모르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하는 거예요. 똑같이 연애하고 똑같이 헤어지고 똑같이 상처받고 똑같이 거룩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똑같이 하긴 하는데 성령님의 민감한 크리스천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성령님께서 왠지 모를 찔림을 주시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바 없이 스킨십 하는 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왠지 모를 답답함, 왠지 모를 찔림. 그런데 누구 하나 이것에 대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이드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또 연애를 하고 또 헤어집니다. 세상과 전혀 구별함이 없는 연애, 거룩함을 잃어버린 연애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사사시대처럼요. 네, 다음 PPT 넘겨주시겠어요? 네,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기 오륜교회는 이제 청년들이 연애와 결혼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는 제가 들은 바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교회들을 보면 교회에서, 같은 교회에서 그리고 같은 공동체에서 이렇게 사귀다가 헤어지게 되면은요, 그 헤어진 아픔과 또 그 민망함 때문에 교회를 옮깁니다. 청년들의 연애 때문에 청년부 담당하시는 교역자님들이 고민이 많습니다. 잘 섬기던 형제가 갑자기 깜깜무소식, 알고 봤더니 어느 자매랑 헤어졌더라. 교회가 찢어지고 공동체가 찢어지는 겁니다. 오륜교회는 이런 분들 없으시죠? 아멘. 큰 교회는 뭐 그래도 뭐 한 명, 두 명 나간다고 하더라도 뭐 그럴 수 있는데, 진짜 청년이 10명도 안 되는 교회, 5명도 안 되는 교회도 있죠. 네. 그런 공동체들은 물론 연애하기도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어쩌다가 그 공동체 안에서 연애를 시작했다, 근데 헤어졌다, 그러면 공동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사단의 계략입니다. 연애 때문에 공동체가 사라져요. 연애를 통해서 청년 공동체를 파괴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계략입니다. 연애의 아픔 때문에 심지어 아예 신앙을 떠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사단이 우리 형제자매의 영혼을 갉아먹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 중 하나가 연애입니다. 공동체를 깨뜨리고 분열시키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연애예요. 이 크리스천의 올바른 결혼관이, 연애관이 제대로 잘 세워져 있지 않고 공동체에 그런 적절한 가이드라인이 없으면 이런 사단의 공격에 무력하게 당하고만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사단의 계략에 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공동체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애는 결혼 후에 해야 하는 겁니다. 이 개념이 확실하게 서 있으셔야 돼요. 다음 PPT 넘겨주세요. 네. 자, 옆 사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저는 이미 결혼했습니다. 네, 저는 이미 결혼했습니다. 제가 강의가 먼저 이렇게 결론을 던지고 설명하는 스타일이라서 처음엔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어요. 그래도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PPT 한번 넘겨주시겠어요? 네, 이 PPT 내용은 잘 안 보이시겠죠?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제 QT를 하고 나서 그 내용을 페이스북에 정리해서 비공개 처리로 올려놓은 것입니다. 자, 내용이 잘 안 보이시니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 좀 중략은 할 거예요. 2015년 7월 25일 어제 아침에 큐티하면서 깨달은 것은 이 세상에서 나에게 허락하신 배우자는 단 한 명이라는 것이다. 바꿔 말하면 그 외의 모든 사람들은 내가 아닌 이미 다른 사람들의 짝이라는 말이다. 다른 사람의 짝, 즉 나에게 허락하시지 않은 사람과 허락되지 않은 관계를 가지는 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불륜이다. 설사 그것이 결혼 전이라도 말이다. 사귀지 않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고 넘봐서도 좋아해서도 안 된다. 마음으로는 이미 간음했을 수 있기 때문이다. 남의 것을 탐하는 죄는 우상숭배의 죄이다. 자신의 정욕과 육체가 자신의 우상이 되어 그것들을 섬기는 것이다. 중략하고요. 주께서 허락하신 오직 한 명만을 정결하게 기다리며 신부의 영성을 준비해야 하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다. 늦은 감이 있지만 이제라도 준비하련다. 주께서 지금이라도 깨닫게 해주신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 누구라도 눈독 들이지 않겠다. 설사 주께서 허락하신 자매라 할지라도 아직 인도하심이 없기 때문에 넘보지도 바라지도 않겠다. 물론 마음에 있는 자매를 내려놓는 것은 무척이나 힘든 일이다. 하지만 결국 내려놓게 되어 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자의에 의해서건 타의에 의해서건 내려놓게 되어 있다. 내려놓자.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자. 이게 제가 싱글 때 이제 묵상해서 올려놓은 큐티 내용입니다.
우리 사람은 육적인 존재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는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시공간의 제약이 없으신 분입니다. 미국에 계실 때 한국에 안 계신 게 아니고 한국에 계실 때 미국에 안 계신 게 아니죠. 그런 공간적인 제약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태초 전에도 계셨으면서 종말 이후에도 동시에 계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시간적인 제약도 전혀 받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자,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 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여러분들은 이미 결혼한 사람인 거예요. 이미 여러분의 배우자도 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이것을 믿는 믿음은 반드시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이 사람을 나의 배우자로 예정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배우자를 이 가정으로 부르셨다는 이 사명으로 결혼하셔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요, 여러분들 결혼 생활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아, 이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 아무래도 그때 그 형제였던 것 같아. 형제는 아, 그 자매랑 결혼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진짜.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이 배우자를 예정하셨다는 이 확신이 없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옵니다. 사단이 공격하는 거예요. 그 가정을 깨뜨리기 위해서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을 파탄나게 하기 위해서 사단은 전방위적으로 끊임없이 공격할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단의 공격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으로 그 사단의 공격을 무력화시켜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훈련받으셨을 때 무엇으로 그 사단의 공격을 무력화시키셨죠? 네, 말씀으로 무력화시키셨죠? 저만 아는 거 아니죠? 네, 말씀으로 무력화시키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사단의 공격이 들어올 때 말씀으로 무력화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내 안에 사명이 없고 내 안에 말씀이 없고 이 결혼을 결정하는 것에 있어서 그냥 감정으로만 결정했다면 그 결혼은 유지되기가 힘듭니다. 이런 생각이 한 번 들어오고 두 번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면 가정에 균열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혼하실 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이 배우자를 예정하셨다, 하나님께서 나와 이 사람을 한 가정으로 부르셨다는 이 믿음 가운데, 이 확신 가운데 결혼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모두 믿는다면 우리는 다 임자가 있는 몸이에요. 그렇죠? 임자가 영어로 오너, 주인, 소유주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주인이 있는 몸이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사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현재 내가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임자는 따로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내가 만약 이 사람과 스킨십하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의 소유에 내가 손을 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마치 결혼을 한 사람처럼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청년 크리스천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마치 이미 결혼을 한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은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청년이라고 자유롭지 않아요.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미 결혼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제가 이 앞에 있는 자매님과 사귀는 거 말이 되나요? 용납되나요? 절대 안 되죠. 자, 제가 넘보는 마음 정도 품는 건 괜찮나요? 절대 안 되죠. 좋아하는 정도는 괜찮아요? 혼자 좋아하는 것 정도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게 저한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께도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남의 것을 탐하는 죄는 무슨 죄다? 우상숭배의 죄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무엇을 숭배하는 죄인가요? 자신의 정욕과 육체가 자신의 우상이 되어 그것들을 섬기는 죄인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럼 누가 내 배울자일지 모르는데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장가가고 시집가느냐, 그렇죠? 이 사람도 임자가 있을 거고 저 사람도 임자가 있을 거고, 그러면 남의 거 건드릴까 봐 무서워서 누가 연애하겠냐, 그렇죠? 그럼 결혼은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저 2015년 7월 25일 날 아까 큐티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결혼을 언제 했냐면 2016년 6월 11일에 했습니다. 네, 어제가 저희 부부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이 큐티를 한 지 1년도 안 돼서 결혼했어요. 이렇게 해도 결혼 다 합니다. 오히려 인도함 더 잘 받아요. 더 잘 받아요. 네. 그러면 크리스천은 어떻게 데이트를 해야 하는가? 서로 다 이미 임자가 있는 몸들인데 연애는 결혼 후에 하는 거라고 하고, 그럼 결혼 전에는 뭐 해야 하는가?